5, 2. 지난번에 층진 단발을 잘라봤는데 귀가 안 파이고 층진 단발을 잘라봤는데 어떠셨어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네.
나는 그 가죽감이 많이 생겨가지고.
우리가 처음에 일자 단발 자르고 그 다음에 뒤만 약간 층지게 잘라봤죠.
예. 음.
일자로 잘랐을 때 문제점이 어디에 발생이 됐죠? 여기? 귀 옆에?
예.
Nape side?
올라가요.
아니지. 후방. 여기가 무거웠잖아요.
음.
일자로 잘랐을 때 층을 안 냈을 때 이 부분이 같은 라인에 있는데도 여기가 무게감이 엄청 많이 형성이 됐죠.
네.
여기는 이만큼의 모량이 없잖아요.
음.
모량이 없다 보니까 여기는 이 정도의 모량이 있고
음.
이 정도의 모량이 있고 얘는 모량이 없다 보니까 여기는 가볍고 여기는 무거우면서 되게 무겁게 느껴졌잖아요.
음. 예.
그래서 우리가 자른 게 여기를 층을 살짝 내고 하니까 이쪽 밸런스와 이쪽 밸런스가 어느 정도 맞았죠.
음. 음.
이때는 10대, 20대, 30대 초까지. 40대도 이렇게 잘라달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자기는 젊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음.
근데 그런 분들은 그렇게 잘라줄 수밖에 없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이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근데 너 나이 많으니까 층을 이만큼 내야 돼 라고 아무리 얘기를 해줘도 그거를 받아들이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그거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너는 머리 못 잘라.
그렇지.
선생님 머리 못 자르시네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럴 경우는 이분이 요구하시는 그 스타일로 잘라주셔야죠. 나이에 상관없이. 그리고 그 다음에 잘랐던 게 좀 더 가벼운 약간 컨케이브 느낌으로 층을 냈죠. 그때 우리가 문제가 됐었던 게 어디예요? 이 부분이죠.
음.
이 부분. 귀가 파이는 부분.
그 얘기.
네. 여기서는 안 했지. 층을 안 냈잖아. <laughs> 층을 안 냈으니까.
난 그 얘기한 거다.
층을 안 냈기 때문에 귀가 파일 일은 없어요. 왜? 우리가 뭐로 잘랐죠? 고정 디자인.
고정 주제.
네, 한 자리에서 concave로, 아니, 평면 커트로 고정 디자인을 자르다 보니까 여기가 잘릴 일이 없죠. 귀가 파이는 일이 없죠. 귀가 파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on base로 움직여야 되죠. 움직였을 때 귀가 파이는 이렇게 수평, 약간 그냥 육안으로 봤을 때는 수평의 느낌이 아니라 완만한 convex 라인이 나와요. 이 수평에 있다 보니까 여기가 귀가 이렇게 파이는 현상이 일어나요. 근데 우리는 평면으로 잘랐기 때문에 이런 현상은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렇죠?
네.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잘못 자르면, 층을 잘못 자르면 귀가 파일 수가 있죠. 저때 선생님 몇 분 그렇게 자르셨던 것 같아요. 그죠? 여기를 이 귀, 이 귓바퀴 요 라인을 nape side 있는 데까지 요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되죠?
음,
Disconnection으로 그냥 둬야 되죠.
음,
얘는 건드리지 않고 편하게 자르려면 얘는 그냥 냅둬. 아예 빗질조차도 하지 말고 얘는 내려놔요.
음,
내려놓고 나서 짠 위에 층을 내주면은 여기를 귀를 파지 않는 그런 귀를 파는 그런 위험성은 없어지겠죠. 미연에 방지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섹션을 parting을 나눌 때 뒤에는 one point로 갔죠.
네.
그 다음에 앞에는 다중 포인트로 갔죠. 근데 여기에서 후방에 정중선은 on base예요. 똑같이 정중선 on base로 가고 빗질을, 아니 그러니까 섹션 parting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세 개로 세 개, 세 개, 하나 하면은 total 7 parting으로 나눴죠. 후방만, one point 후방만.
네.
근데 여기는 하나, 둘, 하나, 둘, 다섯 개로 했어요. 이렇게 했을 때 만약에 내가 on base로 한다라면, 전체 on base로 빗질을 해서 커트를 한다라면 떨어지는 라인이 층이 어떻게 날까요? 전체 on base예요. 떨어지는 라인이 어떻게 날까요? 1차 가이드라인은 안 건드렸어요. 그렇죠?
음.
단발이에요. 여기서 어떻게 날까요?
되게 틀려요.
그렇죠. 얘는 얇은 convex가 되겠죠.
음,
아, 얇은 수평. 얇은 수평이 되고 얘는 조금 더 깊은 수평이 나는데 이렇게 층이 나겠죠, 단차가. On base를 잘랐으니까 이렇게 길어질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는 이렇게 삐쭉삐쭉 나올 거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를 다시 또 parting을 이렇게 나서 그냥 one parting으로 갔어요. 하나, 둘, 세 개로. 세 개로 갔으면 얘는 어떻게 될까요? 좀 더 깊은 수평이 되겠죠.
크게.
그럼 우리가 생각하면은 이 빗질과 이 parting과 이 parting과 이 parting에서 차이가 나나요? On base로 말고 그러면 우리가 forward로 한번 가보자고요. Forward로 갔어. 그러면 얘는 얇은 convex가 나겠죠? 얘는 완만한 convex가 되고 얘는 깊은 convex가 나오겠죠? 내가 parting을 어떻게 나누냐에 따라서도 이 convex 라인, 이 위에 층의 깊이가 다 틀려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대각 위로, 대각 아래로, 아래로 뒤로 똑바로, 이거를 이용해서도 층을 낼 수가 있고 층의 높이를 유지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side base 있죠. Off base, 이거를 통해서도 이 convex 깊이를 조절할 수가 있죠. 조절할 수가 있죠. 또 parting을 이용해서도 이 convex 깊이를 조절할 수가 있는 거예요. 똑같이 reverse로 가게 된다면 concave, 깊은 concave, 완만한 concave, 얇은 concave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요거를 하나, 요거와 이거와 이거를 조합을 해서 내가 시시각각 다른 디자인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오늘 할 거는 기가 파이지 않는 concave인데 보통 고객님들이 와서 bob cut 해주세요 라고 말씀들을 하시잖아요.
안 하시나요? <laughs> 대부분이 이제 하시는 bob cut이 concave bob cut을 A형, A라인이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는 정확하게 그거를 bob cut이 아니라 concave 단발 컷이라고 말씀을 해드려야 돼요. 귀가 파이지 않는 단발 커트. 그러면 우선 일단은 concave니까 1차 가이드라인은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이제 층을 어떻게 내냐에 따라서 이제 틀려지는 거예요. 수평으로 갈 수도 있고, 똑같이 reversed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후대각으로도 갈 수 있고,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 고객님의 이제 얼굴 두상에 따라서 그때그때 변화를 주는 거죠. 그럼 우리가 기준선을 잡을 때 어디에다 기준선을 잡냐면은 nape부터 nape의 기준선을 잡을 수가 있는데, nape를 자르는 방법은 네 가지가 있어요. 점점 커져. 자, 처음에 정중선 on base, reverse side base, reverse off base, reverse side base, off base 하게 되면 vertical이에요. 층이 이렇게 나겠죠? vertical로 갈 수 있어요. 두 번째 방법은 정중선에서 diagonal로 가는 거예요. diagonal로 이렇게 diagonal로 갈 수 있죠. concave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세 번째는 정중선에서 on base로 vertical로 잡아요. 그리고 나서 옆에를 diagonal로 잡는 거예요. 이렇게도 잡을 수가 있죠.
가운데 잡아.
그리고 또 정중선 horizontal로 elevation을 이용해서 on base 자르고 옆에를 diagonal로. 얘는 horizontal이고 얘는 vertical이에요. 그럼 vertical과 diagonal이죠. Diagonal의 조합. 얘는 horizontal과 diagonal의 조합.
얘는 diagonal. 대각 파팅. 근데 우리가 여기서 전대각에서는 horizontal을 이용하는 경우는 극히 드물어요. 전체로. 조금 어렵거든요. 너무 무거워. 자, 그러면 여기서 제일 가벼운 게 어떤 걸까요? 제일 가벼운 거.
Vertical.
버티컬. 제일 가볍죠? 그 다음에
Vertical diagonal.
Vertical diagonal.
vertical diagonal. 두 번째로 가볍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horizontal.
Dia.
얘가 더 가볍지 않을까요? 전체 diagonal로 가는 것과 여기를 on base로 horizontal로 가서 diagonal로 가는 것과 얘가 3번, 얘랑 얘랑 거의 유사할 거예요. 자, 그러면 얘하고 얘는 좀 무거워요. 그죠? 3, 4번은 무거운 거는 3번과 4번, 가벼운 거는 1번과 2, 1번과 3번. 아, 2번, 얘가 2번이구나. 2번과 4번이죠. 그럼 우리가 이거를 고객님들한테 할 때 연령대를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무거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누구죠?
젊은.
그렇죠. 그러면 젊은 층은 이 방법과 이 방법을 이용을 해서 해주면은 약간의 nape의 무게감이 형성이 돼서 안정감이 있겠죠? 그런데 중년층은 1번과 3번을 이용하면 가볍게 연출이 되겠죠? 얘는 이 3번 같은 경우는 3, 40대, 50대까지. 제일 가벼운 거는 그렇죠.
50대부터.
50대 이상 어르신들 제일 가볍게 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컨케이브 단발을 귀가 파이지 않는 단발을 할 때 층을 내는 방법이 여러 종류가 있는데 뒤에 nape는 어떻게 자르는지 몇 가지 종류를 아셨죠? 그럼 전체적인 층을 내는 방법 어떤 종류가 있는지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서 보면, 자, 요 부분은 nape 부분이에요. 뒷부분 후방. 얘는 one point. 여기는 다중 포인트. 여기도 전체 다중. 여기는 앞에 one point. 얘는 다중. 뒤에 후방은 one point. Nape. 옆 사이드와 nape가 둘 다 one point. 얘는 다중에 다중. 얘는 one point에 다중 포인트. 이렇게 층을 낼 수도 있겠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저번에 잘랐던 우리가 여기는 one length예요. 앞에 사이드 부분은 one length예요. One length로 가면서 뒤에 후방에서 요 nape side에서 층을 이렇게 내는데 뒤에는 층을 내지만은 요 nape side는 one point예요. 여기서는 층이 안 나겠죠.
네.
Elevation을 이용해서 가는 거야. 가는데 얘는 중심은 안 움직여요. 그렇게 되면 여기에 무게중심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무게중심이 있게 된다면 귀가 파이는 현상이 일어날까요?
아니요.
그렇죠? 귀가 안 파이죠. 그런데 약간 무겁겠죠. 무거울 수가 있잖아요. 여기에 nape side 이 부분이 이제 무거움 현상이 일어나죠. 얘는 후방 nape side까지 다 층을 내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했어요? 얘보다는 가볍죠. 얘는 전체적으로 다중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엄청 가볍죠?
얘는 one point. 뒤에는 층이 많이 나니까 가볍고 앞쪽이 무겁죠.
앞에는 무겁고.
얘는
뒤쪽
뒤,
가볍고.
이 부분에 무게중 여기서 one point로 가다 보니까 잘만 자르면 귀가 안 파일 수도 있죠. 여기를 대신에 뭘로 가야지? 뭘로 가야지만이 안 파일 수가 있죠? Disconnection. 이 부분에 모량이 없잖아요. 그럼 여기 nape side 여기 연결되는 이 부분을 건드리지 말아야지. 얘 자르지 말아야지. 안 자르고 요 위에서부터 층을 내주면 얘 여기서 one point로 가가지고 one point로 가서 nape 후방은 층을 내놓은 상황에서 여기 지금 층을 안 냈잖아요. 사이드 부분을. 근데 이 사이드 부분에서 층을 낼 때 one point로 가는 게 아니라 다중으로 올라가잖아요. 다중으로 올라가는데 여기 밑에 1차 가이드라인부터 들어서 자르게 되면 여기가 귀가 확 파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배웠던 요 부분의 후방 부분, nape 요 부분, 귀 라인 귓바퀴 부분은 그냥 두고 1차 가이드라인은 건드리지 않고 그 위에서부터 다중으로 층을 내게 되면 가벼우면서도 귀가 파이지 않는 문제점을 해결할 수가 있는 거죠. One point로 하게 되면 무겁죠? 얘는 앞에만 무겁고 뒤에는 가볍고 얘는 전체적으로 가볍다.
앞이 무겁고 가볍다.
얘랑 얘랑 비슷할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가벼운 거는 젊은 층이에요? 중년층이에요?
중요.
중년층이라고 그랬죠? 중년층이 다중 one point를 이용을 해서 중년층은 커트를, 단발 커트를 해주고 층을 내주고 그 다음에 젊은 층은 one point를 이용을 해서 층을 내주면 되겠죠. 또 가벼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한테 가볍게 잘라줘야 돼? 옆 사이드를?
둥글고 넓적하고 숱이 많고.
숱이 많은
둥글넓적,
네.
사각, 오각,
역삼각형?
역삼각형?
육각도 있어요?
라운드.
항아리형은 있어요. 항아리형은 있어요. 자, 보세요. 이 둥글넓적 사각, 오각 같은 경우 형태를 보면 어때요? 하관이?
넓어요.
하관이 이렇게 넓죠? 하관이 넓은 사람한테는 가볍게 들어가는 거고, 삼각형. 아, 여기도 삼각형 갈 수 있다. 왜? 삼각형은 이렇게 되니까 여기 하관이 여기가 넓어지잖아요. 그럼 여기를 가볍게 쳐주고 여기를 위에를 무겁게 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한테 밑에가 무거운 사람들한테는 가볍게 가고, 반대로 역삼각형, 역오각형, 마른 목골 이런 분들한테, 즉 V라인 뾰족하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one point로 가서 여기를 무게감을 좀 형성을 해주면 예쁘겠죠. 어때요? 단발 종류 되게 많죠? concave 라인도 이렇게 많아. 이 여섯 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가지에다가 아까 그 nape를 자르는 네 가지 종류를 섞으면 어때요? 4, 8, 32. 32종류. 거기에 또 뭐가 있죠? 위로 똑바로, 아, 대각 위로, 뒤로 똑바로, 대각 아래로. 이거를 이용하면 또 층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고객, 고객 한 사람 한 사람마다 다 똑같이 잘라도 다 다른 디자인이 나오는 이유가 이렇게 많기 때문에. 자, 그러면 우리가 일단 오늘 자를 건데 가볍게 갈까요? 무겁게 갈까요?
가볍.
가볍게? 아까 그 네 가지 중에서 nape를 버티컬로 잡고 그 다음에 diagonal로 갈게요. 그 다음에 middle zone. Middle zone도 똑같이 버티컬로 잡아도 되고, 아니면 여기서 정중선에서 그냥 그대로 diagonal로 가도 되지만 밑에 기준선 따라서 그대로 가자고요. 가고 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사이드 가야 되죠. 사이드에서는 어떻게 자를까? 귀가 안 파여야 돼.
일단 무겁게 자르고 나중에
사이드를 자르는 방법은 두 종류가 있어요. 한 종류는 어떤 거냐면 자연분배, 자연빗질, 리버스 비평행. 그러면 위에 층에 나 있는 게 연결이 이렇게 돼서 비평행으로 자르게 되면 층이 안 나겠죠. 리버스 비평행으로 가고 층이 안 나는 대신 어떻게 써요?
무거.
무겁겠죠. 무거움이 여기 형성이 되겠죠? 좀 그럼 가볍게 가려면 어떻게 가요?
음.
드는 거예요.
음.
변이분배 리버스 비평행을 하면 얘가 떨어지는 선이 어떻게 떨어질까요? 길게. 요만큼의 층이 나겠죠?
음.
이렇게 잘랐잖아. 요만큼의 각만큼 요게 층이 나 있는 거예요. 가볍겠죠, 더. 대신에 귀가 파일 수 있는 위험성이 존재하겠죠. 우리는 요걸로 가자고요. 안전하게. 가고 나서 옆 사이드 잘랐어. 그러면 그리고 나서 미들 좀 잘라야 되죠. Nape, 사이드 1차 언더 좀 잘랐어요. 위에 미들 존은 어떻게 갈까요? 미들 존도 두 종류가 있어요. 애초에 diagonal로 가는 방법과 아니면 버티컬로 잡는 방법. 버티컬, 얘는 diagonal.
버티컬이요?
Vertical로.
어렵더라고요, 이게 다녔어요.
좀 어렵죠?
옆에 그 층이 네 개가.
응. 많이 어렵죠.
네, 그래서 버티컬.
그래도 어떻게 해야지.
네, 그러니까 그걸로.
이건 어떤 사람들이 어울리냐면 중년층. 중년층이 여기 무거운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그럴 때는 버티컬로 잡아서 뒤로 당겨요, 리버스. 하면은 층이 훨씬 더 가볍게 나겠죠? 얘는 안정감 있게 무겁게. 젊은 층에게. 그러니까 젊은 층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얼굴형이 V라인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V라인에 가까운 얼굴 형태가 역삼각형, 그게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세요. 같다라고 생각을, 이거를 그냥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공식처럼 생각을 하시면 편하실 거예요. 중년층은 가벼워야 되니까 하관이 발달한 사람. 하관이 발달한 사람은 여기가 둥글 넓적, 동글, 사각, 어쨌든 큰 사람, 얼굴이 큰 사람, 이런 사람들은 가볍게 버티컬로 가면 돼요. 자, 그리고 나서 말발굽 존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밑에 있는 애는 따라가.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 nape를 어떻게 설정하냐에 따라서 얘를 제대로 잘 설정하면 얘네들은 그냥 다 따라가면 돼요. 사이드도 마찬가지로. 얘를 기준을 잘 잡고 나면 middle zone, over zone 같은 경우는 밑에 under zone을 따라가면 잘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이 nape 선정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디자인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자, 이제 준비할게요.
네.
꺼주세요. 꺼주세요. 꺼주세요.